이 노래 들어봤어? 친구가 보내온 한 링크에서 낯선 언어의 가사가 흘러나왔습니다. 멜로디는 단조로우면서도 묘한 감정을 자아냈고 목소리는 깊고 애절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들은 한국의 트로트, 저는 그 자리에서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음악이 저를 한국으로 이끌고 제 인생을 바꿔놓을 줄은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출신의 삼십오 세 음악학자 사라 존슨입니다. 클래식 음악을 전공하고 오랜 시간 동안 바로크부터 현대음악까지 다양한 장르를 연구해왔어요. 그 중에서도 주로 베토벤, 드뷔시, 그리고 아르보 페르트 같은 유럽 음악가들의 작품을 깊이 분석하며 제 커리어를 쌓아왔죠. 그런데 최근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새로운 음악 장르에 마음을 뺏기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의 전통 대중음악, 트로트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 년 전 어느 늦은 밤 뉴욕의 제 아파트에서 우연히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저는 다음 학기 강의 준비를 하며 클래식 음악과 현대 대중음악의 접점에 대해 자료를 수집하고 있었어요. 그러다 친구 한 명이 링크 하나를 보내왔습니다. 너 이 사람 노래 들어봤어? 믿기지 않을 만큼 감동적이야 라는 메시지와 함께요. 링크를 클릭하니 낯선 언어로 가사가 적힌 무대 영상이 나왔습니다. 바로 한국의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부른 이제 나만 믿어요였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그저 호기심에 영상을 틀었어요. 하지만 첫 소절이 흘러나오자마자 화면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임영웅의 목소리는 깊고 애틋하며 마치 한 편의 시를 노래하는 듯 했어요. 그의 감정 전달은 언어의 장벽을 초월해 가슴 깊은 곳까지 스며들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처음 들어봤지만 이 음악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멜로디나 가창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넘어서는 느낌이었어요. 그 안에는 고유의 서정성과 어떤 깊은 슬픔, 그리고 희망이 공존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노래가 단순한 대중가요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임영웅의 무대를 보고 난 후 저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해 조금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간단한 검색을 통해 트로트가 한국에서 수십 년간 사랑받아온 음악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외에도 나훈아, 이미자, 장윤정 같은 이름들이 트로트의 역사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라는 것도요. 그때부터 트로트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이 장르가 가진 특별함은 무엇일까? 왜 이렇게 오래 사랑받는 걸까? 이러한 의문을 풀기 위해 자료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트로트의 기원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천구백이십 년대 한국에서 등장했으며 당시에는 일본의 엔카와 서양의 폭스, 트로트에서 영향을 받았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전통 민요와 감성이 결합되면서 독자적인 장르로 발전했다고 하더군요. 천구백삼십 년대 목포의 눈물 이난영, 타향살이 고복수와 같은 곡들이 트로트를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끌어올렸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이 곡들은 당시 한국인들의 고달픈 삶과 애환을 반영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한국인의 감정과 역사를 담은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음악적 특징도 매우 흥미로웠습니다. 트로트는 주로 단조 오음계라, 시, 도, 미, 파를 사용하여 특유의 서정성과 비애를 강조합니다. 이와 함께 꺾기 창법이라는 독특한 노래 기법이 트로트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이 창법은 마치 울음을 참는 듯한 떨림과 깊은 여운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음악적 요소들은 다른 어느 장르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없는 트로트만의 독창적인 매력을 형성합니다. 또한 트로트는 시대에 따라 변화를 거듭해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이미자의 동백아가씨로 대중적 전성기를 누렸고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남진과 나훈아라는 두 전설적인 가수가 라이벌로 활동하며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켰습니다. 이후에도 이천 년대 장윤정의 어머나와 같은 곡들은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었죠. 트로트는 항상 시대와 함께 호흡하며 변화를 수용해온 장르였습니다. 제가 특히 놀랐던 점은 이 장르가 단순히 나이가 많은 세대만을 위한 음악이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최근에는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인기를 얻고 있으며 아이돌 그룹까지 트로트 스타일을 시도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는 트로트가 세대와 장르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제가 트로트에 대해 조금 더 알게 될수록 이 음악이 단순한 대중가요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인들의 정서와 역사를 담은 문화적 유산이자 현대와 전통이 결합된 예술적 장르였습니다. 저는 이 발견이 정말 흥미로웠고 트로트의 예술성과 가치에 대해 깊이 탐구하고 싶다는 열망이 생겼습니다. 트로트에 대한 호기심이 커질수록 제 연구는 단순히 책이나 인터넷 자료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언젠가 꼭 한국을 방문해 직접 트로트를 체험해보고 싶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기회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한국의 한 대학교에서 열린 국제음악 학술대회에 초청받은 것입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이 기회를 받아들였고 한국에 가서 트로트를 더 가까이서 경험해보겠다고 다짐했죠. 한국에 도착한 날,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내리면서부터 그 정돈된 분위기와 효율적인 시스템에 감탄했습니다. 공항에 흐르는 배경 음악조차 한국 전통의 분위기를 살짝 풍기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트로트와 처음으로 직접적으로 마주한 건 공항을 빠져나온 뒤 공공버스를 탔을 때였습니다. 버스 기사님이 트로트 음악을 틀어놓으셨거든요. 스피커에서 흘러나온 나훈아의 테스형은 감미롭고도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제가 묵게 된 숙소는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작은 한옥 게스트하우스였어요. 거기서 만난 주인 아줌마는 제가 트로트에 관심이 있다고 말하자 매우 반가워하며 저에게 한국의 트로트 문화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아가씨, 한국에 온 김에 트로트 공연 한번 꼭 봐야 해요. 요즘 미스터 트롯 경연 이후로 공연이 많이 늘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녀는 근처에서 열리는 작은 트로트 콘서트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다음 날 밤 저는 추천받은 콘서트장으로 갔습니다. 공연장은 생각보다 소박했지만 사람들의 열정은 뜨거웠습니다. 젊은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다양한 관객들이 자리 잡고 있었고 모두가 흥겹게 손뼉을 치며 노래를 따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무대에서 장민호라는 가수가 등장해 노래를 부르자 관객들은 한 목소리로 그의 이름을 외치며 호응했어요. 이 광경을 보며 저는 트로트가 단순히 노래 그 이상으로 세대와 세대를 잇는 매개체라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공연 후에는 주최 측의 배려로 가수를 만나볼 기회도 있었습니다. 그와의 짧은 대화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트로트는 정말 많은 사람의 삶을 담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희망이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추억이죠. 이 말은 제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트로트의 힘은 바로 그 진솔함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었죠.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한국 트로트가 단지 노래만이 아닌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공유하는 문화적 플랫폼이라는 사실을 몸소 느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학술대회에서 트로트 한국인의 정서를 담은 대중음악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여러 교수와 연구자들이 다가와 저의 발표를 칭찬하며 트로트의 세계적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특히 일본과 중국에서 온 학자들은 자신들 나라의 전통 음악과 트로트를 비교하며 흥미를 드러냈어요. 학술대회가 끝난 다음 날, 저는 트로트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어 한국의 대중음악 역사를 다룬다는 대중음악 박물관을 방문했습니다. 이곳은 예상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흥미로운 전시로 가득했어요. 특히 트로트의 역사를 조명한 섹션은 제 호기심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박물관에는 이미자의 동백아가씨부터 나훈아의 전성기 공연 사진, 그리고 장윤정의 트로트 히트곡 악보까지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전시된 자료를 보며 트로트가 어떻게 한국의 근현대사와 함께 발전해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전쟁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던 노래, 그리고 현대 사회에서 다시 새로운 형태로 사랑받는 모습까지 말이죠. 그곳에서 만난 한 큐레이터는 저에게 한국 전통 민요와 트로트의 연관성에 대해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특히 꺾기 창법이 민요에서 유래한 점을 강조하며 이 독특한 창법은 슬픔을 표현하는 동시에 그 슬픔을 이겨내는 힘을 상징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설명을 듣고 보니 트로트라는 음악은 단순히 감정을 표출하는 것을 넘어 그 감정을 극복하고 극적인 희망을 제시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또한 박물관 안의 작은 체험관에서는 실제로 트로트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저는 호기심에 장윤정의 어머나를 선택해 노래방 기기 앞에 섰습니다. 한국어 발음이 서툴렀지만 곡의 멜로디와 감정은 저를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만들었어요. 노래를 마친 후 다른 방문객들이 박수를 쳐주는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트로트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 모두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힘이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었죠. 그날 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근처 시장을 잠시 들렀습니다. 이곳에서 또다시 트로트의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었어요. 상점마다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곡들은 각각의 가게 분위기를 독특하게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특히 한 분식집에서 흘러나온 나훈아의 사랑은 눈물의 씨앗에 마음을 뺏겼습니다. 주인 아주머니께 트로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니 그녀는 자신의 젊은 시절과 얽힌 추억을 들려주었습니다. 그 노래 들으면 그때 첫사랑 생각이 나요. 아가씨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 노래가 추억처럼 들릴 거예요. 이 작은 시장 안에서 저는 트로트가 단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음악이 아니라 사람들의 삶 속 깊이 녹아있는 음악이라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각자의 인생 이야기가 이 음악과 함께 흘러가고 때로는 위로와 용기를, 때로는 웃음을 주는 그런 음악 말이죠. 한국에서의 마지막 주, 저는 한 음악평론가의 추천으로 서울 외곽의 작은 음악 페스티벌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 페스티벌은 트로트를 중심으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는 행사로 트로트의 현대적 변화를 몸소 느낄 수 있는 기회였어요. 공연장에 도착하니 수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웃으며 음식을 나누고 노래를 따라 부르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제가 기대했던 것은 저녁 무대에 오를 예정이었던 나훈아의 헌정 공연이었죠. 나훈아의 곡은 제가 트로트를 처음 접하며 매료되었던 음악이기에 헌정 무대는 제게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헌정 공연이 시작되자마자 객석은 감탄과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다양한 가수들이 나훈아의 곡을 새롭게 해석하며 불렀고 한 곡 한 곡이 지나갈 때마다 이 장르의 깊이와 감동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작은 문제가 생겼습니다. 공연 도중 저는 무대 근처에서 누군가가 큰 소리로 이야기를 나누며 다른 관객들의 집중을 방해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사람은 음악의 흐름을 끊고 소란을 피우는 듯 보였습니다. 처음엔 제가 한국어를 잘 알아듣지 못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점점 짜증이 나기 시작했고 속으로 이 아름다운 공연을 망치는 무례한 사람이라니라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결국 공연이 끝난 뒤 가까이 다가가 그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예상 밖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소란을 피운 것으로 보였던 사람은 사실 멀리서 온 한 어르신이었는데 그는 난청이 있어 친구에게 노래의 가사와 배경 이야기를 묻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친구는 그에게 트로트 곡의 의미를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있었던 거죠. 그분은 나훈아의 고향역이란 곡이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한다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제 오해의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히 음악을 듣는데 그치지 않고 각자만의 방식으로 감상하고 해석하며 추억을 소환하는 예술이라는 것을요. 그 어르신에게 트로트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지나온 삶의 일부이자 잊을 수 없는 추억의 연결고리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공연장의 한켠에서 혼자 남아 무대를 바라보았습니다. 무대 위에는 이제 아무도 없었지만 그날 들었던 노래들이 여전히 제 마음속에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나훈아의 헌정 무대를 통해, 그리고 뜻밖의 오해를 통해 저는 트로트가 단순히 감상을 넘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강력한 매개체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이후 저는 트로트에 대한 연구를 넘어 이 장르가 어떻게 사람들의 삶과 감정을 이어주는지에 대한 사회적, 심리적 관점에서도 깊이 탐구하고 싶다는 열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추억, 감정, 그리고 관계를 이어주는 삶의 한 부분이었죠. 그날 공연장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음악적 깨달음을 넘어 제게 한 가지 특별한 인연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헌정 무대가 끝난 뒤 제가 이야기했던 어르신과 그의 친구가 제게 다가와 따뜻한 미소로 말을 걸었어요. 아가씨, 아까 노래 들으면서 뭔가 적고 있는 거 봤어. 혹시 음악 공부하는 사람이야? 저는 어르신께 제 자신을 소개하며 제가 미국에서 음악을 연구하는 학자이고 트로트에 대해 배우고 싶어 한국에 왔다고 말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어르신은 깜짝 놀라며 자신이 젊은 시절 음악가였다는 사실을 털어놓으셨어요. 그는 한때 지방의 작은 밴드에서 색소폰을 연주하며 트로트 공연을 다녔고 나훈아와 같은 대형 가수들의 오프닝 무대에 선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 시절엔 먹고 살기 힘들어서 음악을 그만두었지만 지금도 트로트는 내 가슴 한구석에 남아있어. 오늘 무대에서 고향역을 들으니 눈물이 나더라고. 그 시절 나도 저렇게 무대에 서 있었으니까. 그의 이야기를 듣는 동안 저는 트로트가 단지 한 장르가 아니라 각 개인의 삶의 무대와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르신은 자신의 젊음을 트로트 무대에서 보냈고 지금도 그 시절을 떠올리며 다시 살아가는 듯한 기분이 드셨던 거죠. 혹시 트로트의 진짜 매력을 알고 싶으면 다음 주에 경상남도 밀양으로 가보는 게 어때? 거기 작은 전통 공연장이 있는데 진짜 옛날 방식 그대로 트로트를 부르는 무대가 열려. 현대적인 트로트랑은 또 다른 맛이 있지. 그의 제안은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밀양이라니 서울에서 멀긴 하지만 그곳에서 트로트의 뿌리를 직접 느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저는 바로 일정을 조정해 밀양으로 향하기로 했습니다. 몇 시간의 기차 여행 끝에 도착한 밀양은 조용하면서도 한국 전통의 정취가 살아있는 작은 도시였습니다. 어르신이 알려준 대로 작은 공연장을 찾아갔는데 그곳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분위기를 풍겼습니다. 공연장에는 고풍스러운 무대 장식과 소박한 의자가 놓여 있었고 관객들은 대부분 연세가 지긋한 분들이었습니다. 무대가 시작되자 연주자들이 아코디언과 색소폰, 그리고 전통 악기를 연주하며 고전적인 트로트를 선보였습니다. 가수들은 옛날 스타일의 의상을 입고 등장해 꺾기 창법으로 노래를 부르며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어요. 공연이 끝난 후 저는 무대 뒤편으로 가서 출연진들과 이야기를 나눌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다는 자부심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우리 음악은 사라지지 않아요. 사람들이 추억을 찾는 한 트로트는 언제나 존재할 겁니다. 라는 한 가수의 말은 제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일정이 끝나갈 무렵 저는 서울의 한 카페에 앉아 이번 여행을 돌아보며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처음 트로트를 접했을 때의 놀라움, 공연장에서의 오해와 깨달음, 밀양에서의 전통적인 무대까지 모든 순간이 제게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여정을 통해 저는 단순히 음악을 연구하러 온 학자가 아니었습니다. 트로트라는 음악을 통해 한국의 정서를 이해하고 사람들의 삶과 이야기를 들으며 스스로도 변화한 한 사람일 뿐이었죠. 제가 한국에서 배운 것은 트로트가 단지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장르는 시대와 함께 변화하며 세대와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해왔습니다. 노래 속 가사는 듣는 이의 삶과 맞닿아 있고 그 멜로디는 추억과 희망을 동시에 선물합니다. 이는 단순한 대중음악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제가 만난 사람들, 트로트를 사랑하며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해준 어르신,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음악인들, 그리고 공연장에서 만난 관객들이 모두가 트로트를 통해 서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인의 정서와 문화가 이 음악 안에 응축되어 있기에 트로트는 그 자체로 강력한 정체성을 가지는 예술로 보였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트로트에 대한 제 연구를 단순히 논문에 그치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트로트의 매력과 그 안에 담긴 한국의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트로트를 주제로 한 콘텐츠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제목은 트로트, 한국의 심장으로 정했어요. 이곳에서 트로트의 역사, 음악적 특징, 그리고 제가 경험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몇 주 후 첫 번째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영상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라 존슨입니다. 저는 클래식 음악 연구자였지만 이제 트로트의 매력에 푹 빠진 한 사람입니다. 트로트는 단순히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삶이고 추억이며 정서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경험한 한국의 트로트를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여행에 함께해 주세요. 영상은 의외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한국에서 제 경험에 공감해주는 사람들, 그리고 트로트를 처음 접하며 흥미를 느낀 외국인 시청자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왔어요. 저는 점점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분명히 국경을 넘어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이라는 것을요. 트로트를 통해 저는 단순히 새로운 음악을 배운 것이 아닙니다. 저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음악의 힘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음악이 어떻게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 우리를 하나로 만들 수 있는지 느꼈습니다. 한국을 떠나며 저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트로트는 분명 케이팝을 잇는 차세대 한류 음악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나는 이 특별한 음악을 세계에 알리는데 내 역할을 다하겠다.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후 저는 다양한 반응을 접하며 놀라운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미국, 독일, 일본 등 전 세계에서 온 사람들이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어떤 사람은 케이팝을 통해 한국 문화에 입문했지만 트로트를 통해 한국의 전통적 감성을 이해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자신의 나라에도 비슷한 정서를 담은 음악이 있다며 트로트와 비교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전해왔습니다. 그중 가장 감동적이었던 메시지는 미국의 한 할머니로부터 온 편지였습니다. 그녀는 한국전쟁 당시 미군 간호사로 한국에 왔던 경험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사라, 당신이 소개한 트로트를 들으니 제가 한국에서 보냈던 그 시절이 떠오릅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 따뜻하고 서로를 돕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의 음악도 그러한 마음을 담고 있더군요. 나훈아의 고향역을 들으며 눈물이 났습니다. 이 노래는 내가 느꼈던 한국의 모습 그대로였어요. 이 편지는 저에게 트로트가 가진 감동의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트로트가 단순히 한국인의 음악일 뿐만 아니라 전쟁과 같은 아픈 역사 속에서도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연결해주는 강력한 매개체였다는 사실을 깨달았죠. 이 경험은 제 연구 방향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저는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음악적 구조나 역사적 발전을 분석하는 데 그치지 않고 트로트가 세계 음악 시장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케이팝과 트로트의 상호작용 가능성에 대한 연구를 계획 중입니다. 트로트의 독특한 감성은 케이팝의 화려한 비트와 결합하면 글로벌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저는 다른 나라의 전통 음악과 트로트를 비교하며 국제학술 포럼에서 발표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발표를 준비하며 트로트의 감정, 표현이 아르헨티나의 탱고나 포르투갈의 파두페도와 유사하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각각의 음악은 슬픔과 희망이 공존하며 그 나라의 정서를 가장 잘 나타낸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발표 후 포르투갈의 한 음악 연구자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로트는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니군요. 전 세계 사람들의 감정을 흔들 수 있는 음악입니다. 함께 협력하여 두 나라의 전통 음악을 알리는 프로젝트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제안은 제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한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다른 문화와의 접점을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추고 있었어요. 한국을 떠난 지 몇 달이 지난 지금도 저는 여전히 트로트를 듣고 배우며 새로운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음악학자로서가 아니라 트로트의 전도사로서 제 역할을 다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를 접하고 이 음악이 가진 놀라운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말이죠. 그리고 언젠가 제가 다시 한국에 돌아가게 된다면 저는 이번 여행보다 더 깊이 트로트를 탐구할 것입니다. 서울의 대형 공연장뿐 아니라 작은 시골 마을의 공연장까지 찾아가며 트로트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로 자리 잡고 있는지, 어떻게 그들의 삶을 위로하는지 직접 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음악을 통해 어떤 감정을 느끼나요? 트로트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이야기를 더할 수 있을까요? 트로트는 단지 음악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람의 이야기이고 삶의 축약입니다. 언젠가 여러분 모두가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가 저와 연결될 수 있기를 꿈꿉니다. 이제 저는 트로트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길 꿈꿉니다. 한 번의 멜로디가 제 삶을 변화시켰던 것처럼 트로트는 언젠가 세계 각지의 사람들에게도 그들의 이야기를 담아낼 음악이 될 것입니다. 혹시 제가 트로트를 추천해도 될까요? 지금 이 순간 임영웅의 이제 나만 믿어요나 나훈아의 테스형을 들어보세요. 아마도 이 음악이 당신의 마음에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한국 문화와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